세계 각 크루는 국크루를 상징하는 마스코트가 있듯이 대한민국에는 소루비잉이 있습니다. 이 거대한 방송에 숨겨진 과학의 원리와 놀라운 신기술들을 하나하나 알아가 볼까요? 소루비잉, 땀과 도전의 신기술. 소루비잉 보이스 놀러오지. 소루비잉 방송은 감정 경제를 활성화시키고 우수한 품질의 방송 및 고부가가치 방송을 제공하기 위해 최첨단 신컨텐츠 사업부를 국내에 설립하게 되었습니다. 소루비잉의 방송은 BJ의 26년의 노하우와 장인정신, 그리고 최신의 최첨단 기술을 결합해 탄생하였습니다. 특히 보다 효율적인 방송을 위해 super no time 공법을 도입, 방송 하이라이트 생산을 위해 콘텐츠 극대화 산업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한 방송 전 바탕을 전 자동화 기술을 실현 성공했습니다. 소루비잉의 방송은 고품질 방송 생산 시스템 설계로 방송산업계의 혁신 모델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또한 크루 유수 방송 공급 심사에서 최단 기간 내 100% 인증이라는 성과를 기록하며 해외 플랫폼 확대와 더불어 글로벌 방송 메이커 하이라이트 공급을 위한 공급 지평 확장 등 소루비잉의 방송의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소루비잉 방송의 방송 공정은 의견, 회의, VMD, 검사, 출하, 과정 등을 거치게 됩니다. 특히 검사 공정은 완전 자동화 설비로 최대 2배 이상의 신컨텐츠 생산 능력을 발휘하며 고감도 VMD를 통해 시청자에게 미세한 불편을 삭제하고자 감지와 선별을 하며 불량 인재를 찾아내 사전에 차단을 함으로써 제로에 가까운 불량률과 낮은 품질 편차를 통한 품질 향상을 이루어냈습니다. 소루비잉 방송은 여기서 한 발 더 나아가 자체 연구 시험 등 방송 테스트를 비롯해 글로벌 표준 방송을 위해 보다 철저한 검사와 테스트를 거친 최상의 방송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다 창조적인 내일을 꿈꾸며 또 한 번 새로운 도약을 예고하고 있는 소루비잉. 고품질, 고부가가치 컨텐츠에 높은 생산성을 확보한 소루비잉은 글로벌 톱10 방송으로 도약시키는 드림 팩토리로서 꿈을 현실로 만들어가는 소루비잉 방송. 여러분은 지금 이곳에서 소루비잉의 희망찬 내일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시청자와 함께 새로운 가치를 창조하는 방송, 땀과 도전의 신기술, 보이스 놀러오시 소루비잉.